네, 안녕하세요. 불독입니다. 자, 오늘 9월 4일이고요. 자, 오늘은요, 리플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드릴 텐데요. 현재 리플은요, 691원, 자, 0.7% 정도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리플 고가는요, 695원, 자, 저가가 684원입니다. 자, 조만간에 다시 한번 700원을 넘길 수 있는 700원 돌파 시도가 나올 걸로 좀 생각이 들고요. 자, 지금 차트상으로 바라보더라도요, 지금 이 하락 추세선 있죠. 하락 추세선을 돌파를 하고 위로 올라가려는 움직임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현재 리플은요, 앞으로 9월 달에는 반등이 나올 것으로 좀 생각이 들고요. 8월 달과는 다른 반등의 9월 달이 좀 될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자, 그렇다면 리플이 반등을 할 수 있는 반등에 대한 이유에 대해서 뉴스와 함께 하나하나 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영상을 시작하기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자, 다른 건 몰라도 좋아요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의 좋아요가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자, 9월 달에는요, 가장 중요한 거를요, 자, 뉴스를 보면서 좀 설명을 해드릴 텐데요. 자, 9월 달에는 우리들이 가장 중요하게 바라봐야 되는 부분은 FOMC 회의입니다. 자, 이번에 9월 FOMC에서 기준금리가 인상이 될지 동결이 될지, 자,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굉장히 좀 유심히 자세하게 보셔야 되는데, 지금 가장 중요한 부분은요, 9월달 기준금리는 동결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최근에 나왔던 PCE나 고용보고서 자체도요, 굉장히 좀 좋게 나온 상황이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연준에서도 9월 달에는요, 동결로 유지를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하지만요, 매파적인 스탠스는 유지를 할 것으로 좀 생각이 듭니다. 자, 기존에도 한번 이야기를 했던 부분이지만, 연준에서 11월 달에 추가 인상을 할 수도 있다. 뭐 추가적인 지표 확인을 보면서 이야기를 하겠지만, 자, 금리 인상이 끝났다라고는 이야기를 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9월 달에는 동결을 하겠지만 11월 달에는 추가적인 금리 인상이 있을 수도 있다. 요러면서 자, 요렇게 매파적인 스탠스를 유지를 할 수도 있다라는 이야기고요. 자, 하지만 내용적으로 바라봤을 때는요, 사실상 올해가 끝나게 되면 내년까지 금리 인상이 연장이 되기는 어려운 상황이기 때문에, 자, 올해의 금리 인상은 이미 종료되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자, 시장의 반응도 지금 이런 반응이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렇다면 8월 달에는 리플이 약세장 조정장을 딛고서, 자, 그렇다면 8월 달에 약세장을 딛고서 조정장을 딛고서 리플이 9월 달에는 과연 반등이 가능할까? 강세장이 나올 수가 있을까? 이렇게 좀 궁금하신 분들이 많을 텐데, 지금은요 9월달 들어서 on-chain 거래량과 이동량이 사상 최대치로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렇다는 이야기는요, 데일리 트레이더나 고래들이 풀을 축적을 하고 있다, 매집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렇다는 이야기는요, 전반적인 시장 상황이 개선이 되고 심리가 개선이 된다라고 하면, 자, 이런 매집 움직임은 좀 더 강해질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자, 이런 축적 압력이 높아지게 되면 가격 반등이 무조건 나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미리미리 준비를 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자, 그리고 최근에 시장에 조정을 줬던 부분은요, 비트코인 현물 ETF의 승인이 뒤로 미뤄지면서 최근에 비트코인을 포함해서 코인 시장이 조정을 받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왜냐하면 SEC가 지난주에 블랙록이나 피델리티, 인베스코 등 6건의 비트코인 현물 ETF 신청건을 내달 중순으로 연기를 했기 때문인데요. 자, 내달 중순이라고 하면요, 사실 이제 SEC의 입장에서는 45일간의 결정 시한을 늦췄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사실 이 45일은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빠르게 지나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 비트코인 현물 ETF의 출시 확률은요, 오히려 더 높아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올해 비트코인 현물 ETF가 승인이 날 가능성이 75%로 보고 있고요. 자, 내년 말까지는 95%로 상향이 되고 있습니다. 자, 어찌됐건 SEC는 비트코인 현물 ETF를 승인 외에는 선택지가 없다라는 이야기고요. 자, 그렇다는 이야기는 시장은 점점점 좋아질 수밖에 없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거기다가 추가적으로 리플랩스가 법원에다가 미국 SEC의 판결 항소 신청에 대해서 거부 요청까지 한 상황이기 때문에, 자, 지금 SEC는요, 사면 초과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가장 첫 번째는요, SEC가 요청을 했던 중간항소 신청 부분이 기각될 확률이 굉장히 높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두 번째는 기각이 안 되더라도 SEC가 승소를 할 확률이 굉장히 낮아진 상황이기 때문에 오히려 중간항소를 길게 끌고 갈 수가 없는 상황이라고 여러분들이 아시면 될 것 같고요. 오히려 중간에 합의로 마무리가 될 가능성이 훨씬 높아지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어차피 시간은요, 우리 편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자, 일단 단기적으로 봤을 때 이제 추세선을 뚫고서 돌파를 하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여러분들도 리플이 제대로 700원 위로 다시 올라가서 자리를 잡게 되면 추가 상승이 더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요. 미리미리 준비를 하셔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고요. 자, 나중에 이렇게 급등할 때 고점에서 추격 매수 막 하지 마시고요. 제가 말씀드린 대로 안전한 구간에서 구간 구간별로 나눠서 매수를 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자, 신규 매수나 추가 매수, 비중 조절까지 여러분들이 좀 헷갈리시거나 어려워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부분은요, 제가 자세하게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상단에 제 전화번호 있죠. 010-6531-7908. 자, 위에 번호로요, 문자로 숫자 2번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빠르게 신규 매수 타이밍, 추가 매수 타이밍, 비중 조절까지 실시간으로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해나가야 되는지 상세하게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있고요. 자, 어차피 시간은요, 우리 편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리플랩스가 SEC가 지금 현재 중간항소 부분이랑 여러 가지로 리플의 상승을 억제를 하고 있는 거는 맞습니다. 하지만 전체적인 시장 상황은요, SEC보다는 리플 쪽으로 손을 들어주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여러분들은요, 제가 매번 말씀을 드리지만요, 리플이 가지고 있는 모멘텀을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신다라고 하면 매일매일 리플을 1만원씩만 매수를 한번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3년 동안 적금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고요. 매일 리플을 10,000원씩만 매수를 하시게 되면 3년 후에 어떻게 변하는지, 여러분들의 인생이 어떻게 변할 수가 있는지 좀 설명을 해드릴 텐데요. 자, 1만원으로 10억 만들기 프로젝트입니다. 자, 리플을 가지고 매일 1만원씩 매수를 하신다라고 하면 한 달 투자금은요, 30만원이고요. 1년 투자금은 360만원입니다. 자, 이렇게 3년을 투자를 하게 되면요, 1080만원이 되는 거죠. 자, 이거는요, 일단은 여러분들이 적금을 하신다 하게 되면 이 정도 금액의 목돈이 생기는 겁니다. 자, 이자가 몇 퍼센트가 붙던 간에 엄청나게 드라마틱한 변화가 일어나진 않을 겁니다. 자, 어찌됐건 1000만원에서 1100만원 왔다 갔다 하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이 드는데요. 자, 적금을 하지 마시고 제가 말씀드린 대로 매일매일 리플을 1만원씩 매수를 하신다라고 하면, 자, 리플이 가지고 있는 여러가지 모멘텀이 있죠. 자, 그 중에서 메이저급만 살짝 말씀을 드려도요. 자, 리플이 은행 간 송금 네트워크인 스위프트의 가치를 일부분만 리플이 가지고 오더라도 최대 500불까지 상승이 가능하다라는 뉴스가 나온 적이 있습니다. 자, 500불이라고 하면요, 65만원 정도겠죠. 자, 그리고 리플이 SEC와의 소송이 끝나게 되면요, 리플이 IPO를 진행을 하겠다고 리플랩스 대표가 이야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자, IPO라고 하면요, 기업의 가치를 평가를 받는다라는 이야기고요, 나스닥에 상장을 한다라는 이야기인데요. 자, 이렇게 되면요, 리플랩스의 한 주당 45,000원까지도 상승이 가능합니다. 자, 사실 뭐 나스닥에 상장만 하더라도요, 45,000원까지도 상승이 가능한 부분이고요.
자, 아까 말씀드렸던 스위프트의 가치의 일부분만 가지고 오더라도 500불 이상 상승이 가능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고요. 자, 사실 뭐 500불까지 안 오른다라고 하더라도, 자, 저는요 목표가를 일단 7만원을 잡고서 만원으로 매일매일 리플을 1만원씩 매수를 하신다라고 하면요, 자, 적금에 투자를 했듯이 여러분들의 1000만원이 될 금액이 리플의 가치가 적용이 된다라고 하면 사실상 7만원까지만 오르더라도 여러분들의 1000만원이 될 뻔한 투자금이 10억이 될 수가 있는 그런 가치를 가지고 있는 게 리플이라고 좀 생각이 들고요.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과 1만원으로 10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같이 하고 있습니다. 자, 제가 무료 카톡방도 같이 운영을 하고 있고요. 자, 무료 카톡방에서 여러분들과 리플로 1만원으로 10억 만들기 프로젝트 같이 진행을 하고 있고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필요한 리플에 대한 최신 뉴스도 실시간으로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의 투자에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이 들고요. 자, 카톡방 참여는 간단합니다. 자, 상단에 제 전화번호 있죠. 010-6531-7908. 자, 위에 번호로요, 문자로 숫자 2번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카톡방 링크도 같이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제가 무료로 진행하는 만큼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자, 1만원으로 10억 만들기 프로젝트로 여러분들의 인생이 행복해지기를 기원하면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더 좋은 뉴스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